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수좋은날 코로나 극복 방송 5월 8일 문을 열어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진자리 마른자리 가라뉘시고 어버이 은혜는 하늘과 같아라. 그 사랑은 너무나 넓어서 우주 공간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어머니 아버지께 아무 전화도 하시고 사랑한다는 표현도 좀 하시고 안 계신 분들은 마음속으로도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걸 변화시켜놨죠. 요양원에 계신 부모님들을 찾아뵙지도 못하고 시골에 계신 부모님들을 찾아가는데 동네 분들에게 눈치 보이고 이번 코로나가 불신과 의심 참 많은 거를 안 좋은 것들만 계속 남기고 있습니다. 또 어제는 또 실내 공간에서 밀폐된 공간에서 전파하는 일이 생겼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엊그제 안전의 날 그렇게 누누이 강조를 하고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누누이 모임에는 가지 말자, 실내 공간에는 되도록이면 조심하시라. 강조 또 강조하고 안전 또 안전을 외쳤건만 이 방송을 안 보시는 분들이겠죠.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참고 인내하시고 남을 배려하고 봉사하는 정신으로 코로나가 의심되는 사람은 반드시 검사를 받으시고 안전하신 분들을 또 역시 되도록이면 외출을 삼가해 주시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남을 항상 배려하시고 남을 위하고 그게 또 결국에는 나를 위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요즘 잔뜩이나 세계적으로도 힘들고 사업하시는 분들, 중소기업들이 다 무너져가지고 바꾼 게 생겼는데 그 좀 인내 하나 못해가지고 그 엉덩이가 근질근질 쑤셔대가지고 뛰쳐나가고 그 엉덩이가 썩어 문드러지면 어떻습니까? 되도록이면 남한테 피해주지 말아야지. 네, 이것도 어버이날, 좋은 날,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또 한마디 해봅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그 은혜는 하늘, 우주 공간과도 같습니다. 자식의 사랑이 아무리 큰다 한들 부모님의 사랑만 하겠습니까? 섬 아래 피죠. 저도 자식을 낳고 부모님이 되어보니까 그 마음을 헤아릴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이나마.
오늘도 역시 사랑합니다. 하트 뿅뿅. 부모님에게, 하늘에 계신 부모님에게 사랑합니다. 오늘 그 한마디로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노래 한 줄기로 힐링 시간 되시고요. 사랑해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자장가 대신 젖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 비가 오면 비 젖을세라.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회초리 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지쳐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고맙습니다. 이게 또 방청해 주시고 변함없이 사랑해 주셔서 고맙고요. 오늘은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뒷동산에 아름드리 소나무가 이름 모를 나무들이 비를 막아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힐링의 시간이 되라고. 여기는 비가 한 방울도 떨어지지 않고 있네요. 밖에는 비 오는 소리가 들리시죠? 예. 여기는 정말 비가 한 방울도 안 떨어집니다. 참. 오늘 어버이날, 어버이의 은혜는 하늘과 우주 공간 같습니다. 그 사랑을 받고 자랐습니다. 오늘은 잠시나마 그 사랑에 감동하셔서 잠깐이나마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이 계시든 안 계시든, 저는 양 부모님 다 시골에 계시지만 어머니는 허리가 안 좋으셔서 많이 굽으셨고 아버지는 거센 노동으로 어지럼증에 시달리고 계십니다. 그래도 항상 부모님이 좀 이상이 있으면 튀어내려가려고 항상 몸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머나먼 남쪽 나라, 내 고향, 바다 건너 멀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계시다는 그 마음으로 운전하고 힘들게 가도 전혀 지치지 않습니다. 또 제 자랑만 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 계시든 안 계시든 오늘 하루는 부모님의 크나큰 사랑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부모가 되신 분도 계시고 안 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부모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다소 코로나에 지치고 힘드시지만 그래도 힘내셔서 이겨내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어진 사명감을 생각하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배려, 봉사, 남을 위해서 이 한 몸 희생되더라도 정신병에 걸리면 어떻습니까? 치료받으면 되죠. 우울증과 싸워서 반드시 이기고 되도록이면 활동을 자제하셔서 실내 공간에 가지 마시고 참고 인내하시고 우울증에 걸려도 나중에 치료받으면 됩니다. 남들까지 다 우울증에 옮기게 하지 마시고요. 되도록이면 참고 견딥시다. 오늘도 사랑해요. 힘내세요.